안녕하세요. 매경이코노미 노승 기자입니다. 자영업자 여러분, 코로나에 참 힘드시죠? 저희 어머니도 충북 대수에서 식당을 하시는데 코로나에 매출이 반토막 나서 그 고통을 잘 알고 있습니다. 창업직설은 그동안 우리나라가 자영업자에 대한 코로나 지원이 부족하다고 그 어떤 매체보다 먼저 적극적으로 문제를 제기해 왔습니다.
우리는 일본보다 더 자영업자들한테 많은 희생을 요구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도 지원금을 보면은 미국이나 일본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요.
이제 창업직설은 우리나라 자영업의 근본적인 경쟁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자영업자가 경제활동 인구의 20% 이상일 만큼 포화됐고 자영업자 10명 중 6명이 50대 이상일 만큼 고령화됐습니다. 디지털 전환에 뒤처졌고 3년 생존율이 절반이 안 될 만큼 지속 가능성도 낮습니다. 이 문제를 어디서부터 풀어야 될까? 창업직설이 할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일까? 고민 끝에 제가 내린 결론은 자영업자분들의 네트워킹, 즉 연결을 도와드리자였습니다. 저는 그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장사 잘한다는 분들을 많이 인터뷰하고 노하우를 전해드렸는데요. 이분들을 직접 만나고 싶다, 상담받고 싶다, 이런 요청이 꽤 많았습니다. 장사 고수들과 만나면 컨설팅이 되고 창업 동기들과 만나면 장사 스터디 모임이 될 수 있겠죠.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라는 말처럼 어떤 만남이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기에 빠진 우리나라 자영업자를 구하려면 기존의 방식을 뛰어넘는 상상력과 인사이트가 필요합니다. 혼자 고민해서는 절대로 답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창업직설이 준비한 것은 대국민 창업 탐방 프로그램입니다. 그동안은 프랜차이즈 창업 설명회 예비 창업자 혼자 가서 본사의 일방적 장밋빛 설명만 듣고 창업하는 불완전 창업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저희는 창업 전문 기자들과 장사 고수, 컨설턴트 같은 전문가들이 같이 가고 또 예비 창업자끼리 모임도 가질 수 있도록 주선해서 장사에 대한 상상력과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 합니다. 대국민 창업 탐방은 저희 어머니의 안타까운 창업 실패 경험에서 비롯됐습니다. 제가 취업하고 상경한 지 얼마 안 돼서 성남에서만 장사하시던 어머니께 서울에 가게를 내드리려고 영끌로 대출을 받아서 5천만 원 정도를 마련해 드렸는데요. 서울의 지리도 익숙하지 않은 어머니랑 제가 밤낮으로 발품을 팔면서 가게 자리를 알아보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5천만 원으로 서울에서 목 좋은 자리를 찾기는 정말 어려웠습니다. 결국 사가정에 이면도로도 한참 들어가서 저 골목상권에 창업을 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순댓국집이 들어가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상권과 입지였습니다. 1년도 안 돼 가게 문을 닫고 어머니는 지방으로 내려가셨고 저는 저대로 대출을 갚느라 몇 년간 고생을 해야 됐습니다. 그때 순댓국집 창업 탐방 같은 프로그램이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런 상권과 입지에서 창업을 하려는데 과연 괜찮을까요?
다른 순댓국집들은 요즘 마케팅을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전문가들과 예비 창업자들을 만나서 주고받을 수 있었더라면 말이죠. 정부가 각종 지원금을 주고 있지만 사실 예산이 한정된 상황에서 언제까지나 가능한 정책은 아닙니다. 물고기를 주는 대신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직접 가르쳐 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 장사 고수분들과 창업 동기분들을 소개하고 주선하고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대국민 창업 탐방 1회는 본도시락 본설렁탕 편입니다. 3월 4일 오후 1시부터 본아이에프 본사에서 모여 창업 설명회를 듣고 강성민 대한가맹거래사 협회장님 같은 창업 전문가와 함께 실제 가맹점에 다니면서 상권 분석도 하고 점주 노하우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꼭 본도시락 본설렁탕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비슷한 외식 업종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신청하셔서 함께 네트워킹도 하고 창업에 대한 상상력과 인사이트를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전 재산을 들여서 하는 창업 절대로 혼자 하지 말고 꼭 전문가와 함께 또 창업 동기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준비하고 계신 창업 업종이나 상담받고 싶은 창업 전문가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창업직설이 힘 닿는 데까지 연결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창업설명회와 창업 문화를 바꿔나갈 대국민 창업 탐방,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